어, 설교 시작하기 전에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일인데 아, 일 년 동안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시느라고 수고하셨고 어, 특별히 우리 송금아 권사님 어, 개인적으로 마음 깊숙하게 감사드리고요. 쉬운 거 아닌데 감사드리고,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분은 일 년을 다 나온 거라고 쳐드리겠습니다. <laughs> 원래 마지막 한 분만 나오면 다 나온 걸로 쳐주니까 지난번에 구약 끝날 때도 그랬죠. 자, 그러니까 가고 어, 자, 이제는 오늘 끝나면 내일 새벽은 뭐 송구영신 예배 때문에 없고 일월 이일 날 뵐 텐데 일월 이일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칠 장에 보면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제목이 달려있죠. 어, 장로들이 자기들의 전통을 가지고 오는 거, 어, 저는 옛날에 이제 이 본문을 볼 때, 아, 예수를 이렇게 믿으면 안 되는 거구나, 이제 마음에 결심하게 된 계기가 바로 이 본문이고요. 아, 이렇게 하면 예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건데 하는 거구나, 그런 것 때문에 많은 생각을 했던 그런 본문이죠. 자, 일 절을 먼저 보시면 재밌는 것이 나오죠. 바리새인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지금 어디서 왔냐면 예루살렘에서 왔단 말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활동하던 데는 갈릴리니까 예루살렘으로부터 갈릴리까지 왔어요. 뭐 굉장히 많은 시간이 들, 들었죠. 물론 뭐 이스라엘은 작으니까 그렇긴 해도 거기서 뭐 걸어서 한 이틀, 삼 일은 걸어가야 되는데 뭐 뭘 다른 걸 하고 와서도 뭐 하루는 말을 타고도 와야 되죠. 굉장히 먼 거리인데 그 거리를 찾아왔어요. 예수님에게 찾아왔다. 그 말은 뭐냐면, 예, 여러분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 도대체 우리는 오늘 여기에 왜 와 있어요? 왜 주일날 교회 가죠? 수요일이나 금요일이나 오늘 새벽에까지도 왜 교회에 오죠? 따지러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님 말씀 듣고 비꼬, 비꼬아서 이렇게 꽉 꼬아서 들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말씀 들기 위해서 나는 오늘 가서 따져봐야지 이렇게 하고서 오는 거 아니잖아요. 나는 은혜랑은 상관없이 예수님과 한판 해봐야지, 안 그러잖아요. 교회를 나오는 이유는 왜 나오는 거예요? 듣기 위해서 나오는 거죠. 은혜 받으려고. 은혜 받으려고 나오고 듣기 위해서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나오는 거지, 따지려고 나오는 것은 아닌데 이 사람들은 지금 뭐하러 나오느냐? 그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모여들었는데 뭐 하는 거냐? 예수님한테 따지고 오는 거죠. 이 절 한번 보세요.
이 절 한번 보시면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그러면서 떡 먹는 것을 보면서 이제 그거 가지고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정한 손으로, 손을 씻지 않고서 먹는 걸 가지고서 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려고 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 때문에 오는 거죠. 그런데 말씀 듣지 않으려고 예수님 앞에 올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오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딱 그거예요. 은혜 받으려고 오는 거죠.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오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의 의도는 불손한 거예요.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생각이 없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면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귀가 열려요? 어떻게 할 때? 두 가지가 돼야 돼요. 첫 번째는 내 생각을 접어야 돼요. 싸움이 왜 일어나냐면요, 기본적으로 생각이 다르니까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이 같으면 절대로 안 싸워요. 생각이 다르니까 싸운 거예요. 부부싸움도 보면은요, 진짜 생각이 다르니까 싸우는 거예요. 목사와 성도가 왜 싸워요? 생각이 다르니까 싸우고요. 성도들끼리 왜 싸워요? 생각이 다르니까 싸우는 거예요. 사소한 거라도 생각이 다르니까 싸우는 거예요. 진짜 사소한 거라도 생각 다르면 싸워요. 이걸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그러면 그걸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사소하지만 생각이 다르면 싸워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왜 따져요? 나하고 생각이 다르면 따지는 거예요. 같으면 따, 따질 일이 없는 거죠. 싸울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따지려고 하는 마음이 없는 거, 은혜를 받겠다라고 하는 사람은요, 첫 번째는 생각을 접어야 돼요. 내 기준을 딱 접어야 돼요. 내가 생각할 때는 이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요, 기도응답을 받을 때도 똑같아요. 기도응답을 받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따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왜 안 해줘요? 그렇게 나오잖아요. 내 생각은 해줘야지 맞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안 해주세요? 그럼 내가 뭐라 그래요? 왜 안 해주냐 그래요. 다르잖아요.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고 나는 이렇게 하기를 원하고, 그러니까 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 앞에 따지잖아요. 왜 그래요? 그러면서 따지죠. 두 번째, 하나님을 내 틀에다 가둬놨잖아요. 하나님이 다른 틀에 계시는데 내가 하나님 틀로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내 틀에다가 가둬놓으니까 내 틀에서 벗어나면 이거는 문제가 심각해요. 하나님 왜 그래요? 여러분 왜 따져요? 생각이 다르니까 따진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요, 내 생각을 접고 나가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도 내 생각을 가지고 듣는 게 아니라 말씀을 말씀대로 듣는 거예요. 오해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말씀 듣다가 오해하는 경우 있잖아요. 최소한, 최소한 우리 교인들은 저한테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몇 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말씀을 전할 때 특정인을 대상으로 생각해가지고서 말씀을 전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건 목사가 할 일이 아니에요. 목사는 그런 짓 하면 안 돼요. 한 사람 생각하고서 표적 가지고서 설교를 준비하고 설교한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 그런 경우를 할 수 있지요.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 그럼 설교에서 말씀을 주시는 대로 전하는 거니까 그것이 나한테 부딪힐 때 목사도 준비할 때 괴로워요. 혹시 이것 가지고 상처받지 않을까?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 그래가지고서 말씀을 안 전할 수는 없는 거죠. 말씀을 하셨는데. 목사도 자기 생각으로 성도들을 대하면 안 되고요. 자기 생각 가지고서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막 짜맞춰 가지고서 설교를 하면 안 돼요. 그것도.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고깝게 들을 필요가 없어요. 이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을 그대로 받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앞에 나오는 사람들, 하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은요, 따지러 나오면 안 돼요. 그러려면 첫 번째는 생각을 접어야 돼요. 내 생각을 딱 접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으로 내 생각을 접어야죠. 내 생각으로 하나님을 대하면 안 돼요. 두 번째, 말을 닫아야 돼. 입을 닫아야 돼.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은요, 입을 닫아야 돼. 내가 자꾸만 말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말씀에 부딪혀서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왜 자꾸 내가 말을 해요? 사람들한테 말할 필요도 별로 없어요. 말할 필요 없이 그냥 말씀대로다가 살면 돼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어떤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거는 저, 저, 저 김 집사, 이 집사가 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목사도 설교를 할 때 우리 교회 누가 들어야 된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설교를 전할 때 저부터가 항상 설교를 준비할 때 항상 물어봐요. 유 목사 너는 어떠냐 물어보거든요. 너는 살고 있냐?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먼저 저한테 대비하고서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전하지 성도들한테 먼저 하겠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말씀을 말씀으로 내가 받아야죠. 내가. 내가 말씀대로 살면 되죠. 다른 사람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가 없어요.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그냥 놔둬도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속에 부딪히면 할 때가 온다고요. 감동을 받아야지 누가 말한다 그래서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다가 시험 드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렇게 하다가 싸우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니까 성도들끼리는요, 지적 같은 거 절대로 하려고 하지 말아요. 지적 별로 해봐야 되지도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요, 입을 딱 닫아야 돼. 딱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내가 입을 들어서 하나님 앞에 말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입을 딱 닫고 하나님 말씀 주시는 거 그냥 받으면 돼요. 생각을 접고 입을 닫고. 요 두 가지가 돼야지 안 따져요. 생각과 입을 딱 닫아야죠. 그런데 이게 다 살아있으니까 그냥 다 터는 거예요. 입으로 다 털잖아. 입으로 전부 다. 이 사람들이 꼬투리 잡는 것이 별로 중요치 않아 보이는데, 근데 이 사람들한테는 엄청 중요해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평생을 그렇게 살았고 그렇게 교육을 받았고 수천 년 이어왔으니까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예수님 보니까 진짜 하나도 안 중요한 건데 그걸 가지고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 자, 손을 씻지 않고 먹었어요. 손을 씻지 않고 먹으면 어떤 일이 이루어져요? 여러분 삼 절 사 절 보세요. 삼 절 사 절을 제가 한꺼번에 보라고 한 이유가 있어요. 제가 읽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삼 절 가로 열고, 일부러 제가 읽은 거예요. 삼 절 가로 열고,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가로 닫고. 여러분, 제가 왜 가로 열고 닫고를 왜 읽었을까요? 요거는요, 마가가 자기 생각을 집어넣어서 기록한 거예요. 자기, 자기 생각을 기록한 거예요. 자기가 봤던 거를 기록한 거예요. 상황을 기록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의 말을 기록한 게 아니라 마가가 주석해 놓은 거예요. 주석. 쉽게 말하면 밑에 각주 달린 거라고요, 이게. 마가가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자기가 보니까 이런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킨다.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하잖아요. 뭘 지켜요? 다시 읽어볼까요? 삼 절. 바리새인과 모든 유대인들은 뭘 지켜요? 장로들의 전통을 지킨다. 다시 읽어볼게요. 이렇게 바뀌어야죠. 바리새인과 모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어, 율법을 지키어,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뭘로 지켜요? 장로들의 전통을 지킨다. 그러면 율법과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그 말이에요. 마가가 볼 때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데 지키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다시 읽어요. 바리새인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그들의 전통이 뭐냐? 손을 씻어야만 음식 먹는 거예요. 이게 왜 이런 게 생겼냐면, 이거는 여러분 하나 물어봐요. 하나님이 구약 성경에 손 씻지 않고는 음식을 먹지 말라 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제가 묻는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손을 안 씻어요. 장로님 가져가세요. 손을 씻지 않고서는 안 먹어요. 왜 그러느냐? 여긴 중동이잖아요. 모래바람, 흙바람이 엄청 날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항상 몸이 지저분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발달한 게 있어요. 하나, 정결예식. 용어가 어떤 용어냐면 정결예식인데, 정결예식은 뭐냐? 손을 항상 씻는 거예요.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손 씻고, 그리고 발을 씻고, 귀를 씻고, 얼굴도 이렇게 눈을 씻고 씻는 거예요. 묻어있는 먼지, 바람 속에 왔던 흙, 이런 것들을 다 씻어내는 것이 정결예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슬람 사람들은요, 중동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들도 정결예식이 발달했는데, 뭐, 그 사원을 한번 가봐요. 언제 우리 그, 그 성도들 데리고 이태원에 제가 한번 다녀올까 싶기도 한데, 이태원에 가면 우리나라에 그 이슬람 사원이 있어요. 이슬람 사원이 있는데, 이슬람 사원을 가보면 외국을 안 나가도 돼요. 거기 가서 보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를 볼 수 있는데, 이슬람 사원에 제가 몇 번 갔다 왔잖아요. 갔다 왔는데 그 사람들은요, 이미 들어가기 전에 바깥에 이렇게 바깥에 수도를 이렇게 설치해놨어. 수도 꼭지를. 수도 꼭지로 뭐예요? 예배당 들어가기 전에 틀어가지고요, 항상 손 씻고 발 씻고 입 씻, 오, 입 씻어내고 눈 씻고 귀 씻고. 왜 그래요? 본 거 다 씻어내고 말하는 거 다 씻고 귀 들은 거 다 씻어내고 더러운 손 씻고 발 씻고. 이거는요, 의미를 붙여서 더러운 거 본 거 뭐 씻고 들은 거 씻고 뭐 말하는 거 씻고 그랬지만, 사실은요 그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들 전통에 다 씻어내지 않으면 예배당에 들어가지를 않았어요. 먹는 것도 그랬다고요. 자기들 전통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서 꼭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아이, 그럼 좋죠. 그러면 좋죠. 그런데 여러분, 꼭 그래야 돼요? 옛날에, 요즘도 우리 엄마들은 아, 청결 이게 이게 가지고 애들 밖에만 나오면 손부터 씻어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이제 위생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꼭 손을 씻어야만 먹어요?
뭐 무슨 큰 죄를 져요? 그건 아닌데. 요즘 의학적으로 또 다른 게 나왔어요. 옛날에 페스트가 나왔을 때 열, 흑사병, 흑사병이 나왔을 때 흑사병으로 영국에서 흑사병이 있어가지고서 그 많은 사람들이 죽어갈 때 흑사병 약을 개발하려고요. 제가 그, 그 의학서적을 읽다 보니까 흑사병 약을 개발하려고 엄청나게 사람들이 연구를 했어요. 흑사병을 약을. 그래서 뭐, 뭐 여러 가지 약을 개발해가지고서 막 했는데 놀랍게도 그 사람은 대충 어떻게 나을 수 있는데 흑사병이 자꾸만 퍼져. 자꾸만. 이걸로 약으로도 안 돼. 왜 그럴까 하다가 가만히 보니까 도로를 사이에 두고 도로 한쪽으로는 흑사병인데 한쪽은 흑사병이 없어. 왜 그럴까 봤더니 이 사람들은요, 갔다 와가지고 몸을 깨끗이 씻는 거예요. 몸을. 이 사람들은 안 씻어. 왜 생길까 봤더니 위생이 더러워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씻는 것이 보건위생에 중요한 것이 됐어요. 씻으면 병을 예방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 새로운 게 나왔어요. 너무 씻어가지고 면역력이 약하대. 옛날에 우리 놀 때 흙 가지고 막 놀고 그러고 뭐 그 밥 먹고 그러니까 회충, 요충, 십이지장충은 많았는데 이제는 애들이 흙을 만지지 않으니까 아토피가 엄청 심해지기 시작하면서 온몸에 다른 병, 질병이 온다는 거예요. 대충 안 씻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즘은 의학적으로 안 씻어야 된대요, 조금. 뭐가 맞아요? 여러분 다 맞아요, 다. 다. 안 씻는다고 뭐 큰일 나요? 이거 의미 없어요. 이거 가지고 따지잖아요. 이게 너무 사람을 힘들게 하잖아요. 여러분, 기독교 윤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기독교 윤리는요, 가변 윤리예요. 조금 그 기독교 용어를 쓰면 가변 윤리. 고정 윤리가 아니라 가변 윤리예요. 고정 윤리는요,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딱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윤리가 변하질 않아. 가변 윤리는 윤리가 변해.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 윤리도 가변 윤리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약시대에 아브라함이 첩을 뒀죠. 모세도 첩을 뒀죠. 신약시대는요, 안 두잖아요. 못 두잖아요. 변했잖아요. 윤리가 변했잖아요. 여러분 윤리가 정해진 것이 아니라 가변 윤리예요. 그 다음에 구약시대에는요, 남자만 사람 취급했어요. 지금은요, 남자만 사람 취급하잖아요. 성경이 남자만 사람 취급했잖아요. 윤리 자체가. 지금은요, 남자만 사람 취급했다가는 그 남자는 완전히 매장이에요. 요즘 시대에. 말이 되는 소리예요. 가변 윤리예요. 신약 시대에는요, 여자들이 여기다 뭘 써, 쓰고서 기도해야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여자들은 머리를 가려야 돼요. 이게, 그게 지금 남아있잖아요. 어디 남아있어요? 천주교에서 예배 드릴 때 미사포 쓰잖아요. 예배 드릴 때마다 뭐 쓰잖아요. 우리는 안 쓰잖아요.
여러분 이거 꼭 써야 돼요? 안 써도 된다고 이미 윤리가 변했잖아요. 성경에 쓰라 그랬는데 변했잖아요. 더 심한 거 얘기할까요? 여러분, 여자가 목사가 되면 안 되잖아요. 여자는 교회에서도 조용히 하라면서요. 지금은요, 여자 없으면 저는 목회를 못해요. 여자분 목사 나오잖아요. 윤리가 변하죠. 다 변해요. 고정윤리가 없어요, 교회에. 그런데 이거여야 된다고 하면 안 되잖아요. 이거여야 된다는 게 없어요, 교회는. 고정윤리는 딱 하나예요. 이건 윤리도 아니에요. 윤리도 아니에요. 진리예요. 고정된 건 진리예요. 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거, 이거는 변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걸 믿어야 구원받는다. 이건 변할 수 없는 거죠. 그거 외에는요, 다 사실 가변 윤리예요. 옛날에 뭐 드럼이나 치게 했어요. 지금은 드럼 치잖아요. 교회 본당에 들어와 있잖아요. 옛날에 얼마나 시끄러웠어요? 그랬잖아요. 지금 오늘, 오늘도 모자 쓰신 분들 있잖아요. 주위에 여기 예배 드리면서 괜찮아요. 아무 상관없어요. 옛날에 가면은 막 어른들한테 혼났어요. 모자 썼다고. 예배 시간에 모자 쓴다고. 저는요, 예배 시간에 모자 쓰고서 드리건 뭐하건 아무 상관없어요. 그게 뭔 상관있어요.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이 받으시는데. 저는 이게 마음에 거슬리질 않아요. 옛날에 애들 때리 뛰어다니면 막 뭐라 그랬잖아요. 저는 애들 뛰어다니면 예, 예배, 예배 때 예배 뛰어다니면 애들 뛰어다니면 그렇게 기분이 좋던데요. 아이, 애들이 돌아다니는 게 얼마나 행복해요. 이 아이들이 있다는 것이 교회가 행복한 것이지. 여러분, 다 의미 없는 거 가지고 너무 쥐고 살지 말아요. 옷을 이렇게 입어야 되니 말아야 되니 뭐 교회에서 그런 거 가지고서 이야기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뭐 이렇게 했니 많이. 이 사람들 그러잖아. 그러니까 가로 열고 닫고를 한 거야. 가로 열고 닫고. 주발도 씻어야 되고 뭐 별소리. 오 절 봐요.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뭐라 그랬어요? 장로들의 전통을 왜 지키지 않습니까? 장로들의 전통. 예수님 앞에 따졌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앞에 뭘, 뭘 가지고 따져? 장로들의 전통. 하나님 앞에서 뭘 가지고 따져? 사람의 전통. 육 절 보세요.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야, 칠백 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한 게 있는데 너희들 놓고서 진짜 잘 예언한 거야. 칠백 년 전에 예언한 거야. 칠백 년 전에. 이사야가 뭐라고 예언했나 볼까요? 육 절 뒤쪽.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하나님 공경한다고 말만 하면서 마음은 안 지켜. 두 번째 칠 절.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나님을 헛배, 헛되이 경배하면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서 가르친다. 말씀을 가르쳐야지 너희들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너희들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말씀을 지키고 사는데 우리가 이 사람들이 말씀을 안 지키니 말씀대로 살자 이렇게 돼야 되는 것은 맞는데 맞는데 이게 뭐니 뭐 따질 필요 없다 이 말이잖아요. 예수 믿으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경직될 필요가 없잖아요. 은혜로 사는 거잖아요. 팔 절 보세요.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계명을 지키느니라. 정확하게 했잖아요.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계명은 지킨다. 뒤집어야죠. 이렇게 돼야 되죠. 너희가 사람의 전통을 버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느니라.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구 절 보세요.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도다. 너희 계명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는 거 아니냐. 십삼 절 보세요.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한다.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한다. 니네 전통 아무 필요 없는데 니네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면 안 되지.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십오 절. 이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밖에서 들어가는 음식이 뭔 죄냐. 손 안 씻어도 먹는 거 괜찮아. 그런데 진짜 더러운 거는 안에서 나오는 거야. 안에서 나오는 게 뭐냐. 입으로 다 나오는 거. 이십 절 보세요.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나오는 것이 더럽게 한다는 거요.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게 아니라 나오는 게 더러운데 도대체 뭐가 나오느냐? 이십일 절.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이래요. 악한 생각. 악한 생각이 뭐냐? 그것을 쭉 얘기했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악한 생각, 곧 음란, 도둑질, 살인. 이십이 절에 의하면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몇 가지요? 열두 가지.
이 열두 가지가 다 악한 거, 악한 생각에서 나오는 거래요. 악한 생각에서. 보세요. 다시 읽어요. 이십일 절. 속에서 곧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 여러분, 음란이 어디서 나와요? 악한 생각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음란한 음탕한 거, 악한 생각부터 나오잖아요. 결과는 음란인데 어디서부터 시작돼요? 악한 생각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두 번째, 도둑질. 어디서부터 나와요? 결과는 도둑질인데 어디부터 나와요? 생각부터 나오잖아요. 어디부터 탈까? 어제 보니까 뭐 뉴스에 그거 나오던데, 전주에 무슨 중노송동인가 노송동 그쪽에 이십 년째 매년 이름 없는 천사가 십이월 달만 되면 몇 천만 원씩 갖다가 주민센터에 주는데, 주민센터 주면 자기를 아니까 어디다 갖다 놓고 전화해가지고 어디다 놨으니 가난한 사람을 주십시오. 그래서 올해도 육천만 원 놔뒀다 그래요. 거기다가 육천만 원. 육천만 원 하고서 뭐 저금 통장 이렇게 해가지고 놔뒀대요. 놔뒀는데 매년 그것이 방송 타니까 두 사람이, 삼십 대 두 사람이 그걸 알고 그걸 차를 대놓고서 며칠을 기다리다가 놓고 간 거를 가, 가면서 전화하는데 그 사이에 이걸 육천만 원 들고 나갔잖아요. 튀었잖아요. 간지 네 시간 만에 충청남도 계룡에서 잡혔잖아요. 계룡에서. 여러분, 그 사람은 생각한 거예요. 분명히 놓아둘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고 있어요? 두 명이 차도 좋은 차 타고 다니더만. 모자는 왜 둘러쓰고 꽉 해서 다 왜 가렸어? 왜 나쁜 짓 하면서 왜 가려요? 그런 짓을 왜 해? 그랬잖아요. 어디서부터 나와요? 야, 이거 이번에 한탕 하자. 거기부터 나오는 거 아니에요? 도둑질이 어디서 나와요? 결론은 도둑질인데, 결과는 도둑질인데 어디서부터 나와요? 생각부터 나오죠. 악한 생각에서. 결론은 음란인데 어디서부터 나와요? 악한 생각부터 나오잖아요. 어디서부터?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죄짓게 한다. 이십일 절 다시 봐요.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십이 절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 전부 다 악한 생각이잖아요. 다 속에서 나오는 것들이 다 지저분한 것들이잖아요. 이십삼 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런 거 하지 말아라. 이게, 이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거다. 사람 싫어한다 그래가지고 지, 지들 싫다 그래가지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하지 말아라. 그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지 교회 믿는 사람이 아니고요. 예수 믿는 사람이지 목사 믿는 사람이 아니고요. 예수 믿는 사람이지 유창원 믿는 사람이 아니니까 유창원 믿는 사람이면 유창원의 말대로 해야 되고요. 교회 믿는 사람이면 교회대로 해야 되고요. 그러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요. 말씀을 믿는 사람이고 말씀대로 살아야죠. 말씀이 싫어하는데 왜 해요? 말씀이 좋아하면 그걸 하는 거고. 간단한 거라 그랬잖아요. 오늘도 이 십이월의 마지막 날 결단 한번 하는 거죠. 아, 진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 맞구나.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 년 동안 우리가 숨가쁘게 달려온 것 같은데 십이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 년 동안 지켜주신 은혜 감사하고 새벽마다 나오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다 기억하시고 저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 원하오며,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과 가정과 자녀들과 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권능을 온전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올해 한 해 동안 감사했던 것들, 하나님 바라보았던 것들, 하나님께서 내년에는 더 큰 것으로 갚으시고 더 큰 것으로 예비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 이렇게 추운데 추운 가운데서 나온 모든 분들의 그 수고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열정과 마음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먼저 신년 감사 헌금을 드리는 귀한 딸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딸의 이 귀한 물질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신년에 더욱더 감사할 일을 바라보며 하나님 바라보면서 귀한 물질 드리오니 기쁘게 흠향하여 주옵시고 그 가정을 지키시고 마음을 지키시고 외로운 가운데서도 외롭지 않게 하시고 힘든 가운데서도 힘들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며 사랑하는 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온전히 살아가는 귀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하, 어, 만난 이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